안녕하세요. 언제나 스포츠 분석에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연구소입니다. 최종 분석 픽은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에 오시면 꽁머니 오천 포인트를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토토, 프로토는 혼자서 수익 내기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가족방에 오셔서 양질의 픽 받아보시고 소통도 나누어 보세요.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혜택도 많이 드리고 있으니 가족방 참여를 원하시면 하단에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금일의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론토의 경기 분석입니다. 먼저 토론토는 일 위 라인보다는 삼, 사 라인의 전력 보강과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던 프레데리크 안데르센을 내보내고 페르트 무라젝을 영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일 라인에서 상당히 좋은 보조 역할을 했던 하이먼이 팀을 떠났지만 팀의 체제에 잘 들어맞을 수 있는 자원들로 보강에 나섰고 하이먼의 자리는 보스턴에서 영입한 닉 리치가 빈자리를 메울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와 같이 팀의 컬러는 공격에 가까우며 주요 영입 자원들 역시 공격 스탯 비중이 높은 선수들로 로스터를 꾸렸습니다. 다음은 몬트리올의 경기 분석입니다. 이에 맞서는 몬트리올은 전체적인 공수 자원들과 삼, 사 라인에서 활약할 수 있는 자원들을 다수 영입했습니다. 좋은 수비형 센터, two-way 공격수 등 지난해 팀의 컬러가 수비에 가까웠고 득점력을 앞세우지 못했기에 정규 시즌 체제 개선에 나선 몬트리올이며 팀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다노와 재계약을 하지 않으며 핵심 two-way 수비 자원이 팀을 떠난 상태지만 다른 방출 자원은 핵심 자원급 로스터가 아니었기에 이전 시즌과 십이 라인의 라인업에는 큰 변화가 없고 다노의 빈자리와 two-way 공격진들이 팀에 녹아들며 자신의 잠재성을 폭발할 수 있을지 큰 관건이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워싱턴의 경기 분석입니다. 먼저 워싱턴은 정규 시즌 베테랑 자원들을 상당히 내보냈는데 삼 라인에서 기용될 수비 자원 어윈을 제외한다면 영입에 대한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경기 기복이 심한 캠프니와 벨림스다이크의 불안점을 해결하기 위한 영입으로 보이며 팀 역사상 최고의 스타 오베치킨의 재계약에 성공했지만 방출 대비 영입 비중이 낮은 터라 지난해보단 십이 라인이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은 뉴욕 레인저스의 경기 분석입니다. 이에 맞서는 뉴욕 레인저스는 템파베이에서 구드로를 영입하며 공격 보강에 나섰고 베테랑 수비진 네메트, 활동량과 체킹 능력을 갖춘 네메트와 계약하며 일, 사 라인 모두 체계적인 영입에 성공했습니다. 방출 대비 특출난 활약이 눈에 띄는 선수들을 영입하며 이전 시즌보다 더욱 더 상위권으로 진입할 수 있는 전력을 보강했습니다. 다음은 애너하임의 경기 분석입니다. 이전 시즌 최하위로 시즌을 마감했지만 영입에 대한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다. 리빌딩을 박차고 있으며 십삼 년 대부분 현재 계약 자원들과 계약이 만료가 되는 상황에서 선수들의 성장을 기다리고 있기에 지난해와 같이 정규 시즌 역시 기대 이상의 성적을 기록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위니펙 제츠의 경기 분석입니다. 이전 시즌 약점이라고 할 수 있었던 수비 top four 요원을 보강하는 데 힘썼습니다.
오랜 기간 리그에서 수비형 수비수로서 뛰었던 딜런과 슈미트를 영입했고 삼, 사 라인 보조 역할을 맡을 수 있는 라일리 내시를 영입하며 이전 시즌보다 부진했던 수비 라인을 구축했습니다. 이상으로 금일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입니다. 최종 분석 픽은 영상 하단의 링크로 문의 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스포츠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